불닭볶음면 잡으러 왔습니다. 아유, 택도 없는 소리 하고 있네. 아까 내가 먹었던 봉지라면의 그 맛있는 맛이 아니야. 태풍이 또 북상하고 있다거든요.
첫 번째 태풍 오마이스가 현재 제주 남동쪽에 상륙하기 직전입니다.
그래서 옥상에 지금 빨리 나가봐야 됩니다. 지금 옥상에 바람 진짜 많이 불거든요. 와, 이거 끈 보세요, 끈. 끈 다 묶었는데도. 아, 아이고 참. 많은 우리 또 면바라기 분들께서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해준 라면이 있었습니다. 바로 신라면 볶음면으로 굉장히 많습니다. 냉철하게 리뷰하고 먹방하도록 하겠습니다. 끓이다가 부시래기 개박살난 거 봤는데 면이 얇네. 자, 이거 중요합니다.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면수 세 숟가락 넣어서 만든 첫 번째 신라면 볶음면입니다. 나중에 면수가 있냐 없냐에 다르니까 꼭 끝까지 봐주세요. 친구 있다. 신라면 볶음면 댓글들 보니까 많이 짭다고 그러던데.
음.
안 짜워?
오히려 불닭볶음면이랑 틈새가 짭지. 틈새 볶음면이 하나도 안 짠데?
근데 왜 사람들 짜, 짜고 그렇다지?
안 짠데.
아니, 전부 다 짜, 짜다 하더라고. 보자. 안 짠대요. 안 짠데? 혹시나 신라면 볶음면 짜다고 스프 맛밖에 안 나요 하시는 분들 면수를 적당히 안 넣으셨을 것 같은데, 왜냐면 이 신라면 볶음면이 틈새 볶음면, 불닭볶음면, 비빔면 등등 분말 스프 안 쓰고 액상 스프 쓰잖아요. 신라면 볶음면만 분말 스프 쓰는데 당연히 면수 없이 이거 면에다가 가루 넣고 뻑뻑하고 스프 맛밖에 안 나죠. 그리고 짜죠 당연히. 미리 말씀드리지만 분말 스프 조절보다는 어느 정도의 면수 확보가 맛을 좌우하는 것 같았습니다. 다른 매운 볶음면에 비하면 아주 점잖은 수준이고 조금 더 대중화를 노린 듯 싶습니다. 아, 이거 댓글로 욕 듣는 거야? 아, 나 진짜 맛있어서 그래요. 불닭이 맛있게 매워서 일 등이라기보다는 그냥 매운 볶음면 하면 불닭이죠. 이제 맛있게 매운 라면 하면 농심 신라면이듯이 농심이란 대기업이 바보도 아니고 기라성 같은 불닭을 이기려고 이렇게 만든 건 아닐 테고, 그냥 우리는 마니아층들만 아닌 이 사람 저 사람 다 먹게 하고 싶다는 취지인 듯 싶고. 컵라면 리뷰 한번 가봅시다. 한쪽 컵라면에는 물기가 거진 없이 분말 스프 넣고 비벼서 비교해 볼 거고요. 다른 한쪽은 촉촉하게, 그리고 조미유가 주는 역할이 뭔지 궁금해서 이쪽에만 조미유 넣어봤습니다. 조미유 안 넣은 신라면 볶음면이랑 조미유 넣은 거랑 그냥 색깔이 달라. 이렇게 색깔이 아예. 맞지? 물 거진 없게 했어요. 요거는 조미유 안 들어간 거는. 어. 좀 냉철하게 돼 진짜. 혹시나 댓글에 막, 막 욕먹을까봐. 뭐 이렇게 댕 진짜 뻑뻑하다 지금.
<clears throat> 먹어봐. 물, 물기 아예 없는 거야. 네가 딱 먹고 네가 짭나 안 짭나 봐봐. 아까 물 두 숟가락 들어간 거랑 완전 다르지?
응, 좀 더.
텁텁하고.
응. 어, 이건 진짜 신라면, 그냥 신라면 가루스프.
음. 그니까 그냥 스프 맛 나고 막 그렇게 짜워요 이렇게 하신 분들은 물 거진 아예 없게 만드신 분들. 저도 지금 짜워요 이거는. 아까 내가 먹었던 봉지라면의 그 맛있는 맛이 아니야. 자, 이거는 물은 조금 넣고 조미유 가미된 거야 이거. 먹어봐. 달라.
어떻게 먹으라고?
아, 달라. 먹어. 자, 조미유 들어간 거랑 안 들어간 거랑 다르지?
음, 음.
스프 맛이 그나마 덜 나지? 어, 조미유가 하는 역할이 굉장히 크다. 면수 두, 두 숟가락 정도는 부으세요. 그래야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
더 부어도 괜찮을 것 같아.
더 부어도 괜찮아요. 이렇게 뻑뻑하게 먹으면 액상 스프가 아니라 가루 스프이기 때문에 텁텁하고 막 스프 맛밖에 날 수밖에 없습니다. 물 없이 뻑뻑하게 먹으면 뭘 해도 다 짜워요. 내가 더 짭겠다. 면수 넣으세요. 면수 안 넣으니까 막 짭고 막 댓글 보니까 다른 사람 댓글 보니까 완전 먹었는데 스프 맛밖에 안 나던데요. 당연히 면수가 없고 건조하니까 스프 맛밖에 안 나지. 아무래도 분말 스프라 물을 더 넣어도 스프 맛 강조되는 건 맞습니다. 신라면이 뭐 삼십 몇 년 만에 물을 버렸다 하잖아요. 맛은 딱 그 맛이고요. 신라면 물 버린 맛. 면수 좀 넣어서 뻑뻑하게 말고 물기가 좀 있게 드셔보세요. 그래도 괜찮습니다 나름. 매운 거 당길 때도 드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. 차라리 스프 맛이 많이 난다고 하면 물 좀 넣고 밥 반 덩어리 넣고 볶아 드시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습니다. 사실 리나 진짜 해물믹스 넣고 해물 볶음처럼 만들었는데 면이 거의 뭐 스낵면 수준으로 얇은 면이라서 빨리 퍼지고 떡지더라고요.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, 한 개 정도는 맛있게 끓일 수 있는 제품인데 세 개 넘어가니까 퍼지고 굳어지고 그래서 물 넣었더니 이상한 맛이 나더라고요. 자, 이렇게 먹으면 맛없어요. 어. <laughs> 진짜 죄송해요. 이게 음식도 맞잖아. 우리 주방장님들도 요리 실패하면 다 버리잖아요. 이거 음식 낭비가 아니라 도전입니다. 도전. 아, 이건 다시. 네, 다시 편의점 갔다 올게요. 편의점. 아, 다시 다시.
저 저래서 얼마 주고 샀는데.
뭐?
해물하고 라면하고 이거 한다고 얼마 들었냐고.
라면 아까 사천팔백 원, 해물 삼천 원, 해물도 얼마 안 하고
그게 둘이 합이 얼만데?
사천 원, 삼천 원, 칠천 원.
왜 칠천 원인데? 이거 사천 얼마라며 라면.
그래, 라면이 사천육백 원, 사천팔백 원, 해물이 삼천 원이니까 칠천팔백 원이네.
그래, 팔천 원 꿀이지.
그래.
도전 좀 하지 말라니까. 땅 파봐라.
아, 혹시 아나? 내가 이렇게 잘 만들어갖고 맛있으면 어
혹시 너는 혹시가 없더라. 혹시가 너는 혹시가 없더라고.
홍보돼가지고 아니 홍보돼가지고 어 막 페이스북 인스타 이런데 막 어 퍼가고 이러면 어
그냥 내가 하지 말라고. <laughs> 하지 마라.
알았다. 일단 일단은 사올게. 일단은 실패했으니까 두 개만 끓여 먹을게.
봐라. 그래서 지금 실패해서 지금 팔천 원 들었는데 실패해서 또 사온다 이 말이지. 그럼 얼마가 더 플러스 되지?
신라면 볶음면은 조리하기 나름입니다, 여러분들.